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를 털어드린 남자 스털남의 털보입니다. 네, 어제는 좀 많이 아쉬웠죠. 연속으로 4회 연속 업로드 얼키를 노렸었는데 드디어 어저께 터졌습니다. 너무 아쉬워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1월 25일 늦은 저녁 축구 3경기 준비해 왔는데요. 이것 또한 지금 업로드가 좀 늦었다는 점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. 자, 일단은 그래도 한번 읊어볼게요. 네. 자, 첫 번째 경기는요, 독일 분데스리가 11시 30분에 시작되는 라이프치히 대 레버쿠젠. 자, 라이프치히 대 레버쿠젠 순위를 보면요, 지금 레버쿠젠 같은 경우는 리그 순위 2위입니다. 그리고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현재 리그 순위 5위입니다. 자, 두 팀 최근 경기를 보면요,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1월 23일 날 챔피언스 리그 7라운드에서 스포르팅 리스본을 2대1로 이기고 왔습니다. 레버쿠젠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반대로 챔피언스 리그 7라운드 1월 22일 날 시작된 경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한테 2대1로 패했습니다. 하지만 레버쿠젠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분데스리가 자국 리그에서는 상당히 연승을 이어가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죠. 자, 이 두 팀 맞대결을 보면요, 사실적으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경기이긴 합니다. 좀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경기를 꾸준히 해오고 있어요, 양팀 다. 자, 근데 두 팀 다 일단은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는 1월 23일, 그리고 레버쿠젠 같은 경우는 1월 22일 챔피언스 리그를 뛰고 왔기 때문에, 자, 두 팀 하루 정도 쉬고 지금 25일 날 리그를 뛰는 거라서 아마 체력적으로 상당히 좀 힘들 거예요. 자, 그렇지만 두 팀 다 꾸준히 득점력을 내주는 그런 골 결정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점수가 안 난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하지만 그래도 리그에서 분위기가 좋은 레버쿠젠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팀 경기 내용은 레버쿠젠 승에 혹시 옵션에 양팀 득점이라는 옵션이 있으면 양팀 득점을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두 번째 경기는요. 자, 독일 분데스리가 11시 반에 시작되는 건 똑같고요. 마인츠 대 슈투트가르트. 자, 이 두 팀 리그 순위 보면요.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는 현재 리그 4위고요. 마인츠 같은 경우는 현재 리그 7위입니다. 자, 마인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리그에서 2연패 중입니다. 지금 사실적으로 꾸준하게 잘해오다가 최근 2연패를 하면서 분위기가 조금 안 좋아졌어요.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는요, 지금 계속 리그에서 4연승을 달려주고 있습니다. 한동안 좀 골 결정력에 어려움을 보이다가 최근에는 득점력이 다시 살아나면서 고득점 경기를 꾸준히 해오고 있어요. 자, 이 두 팀 일단 맞대결을 보면요, 상당히 다득점 경기를 많이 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최근 맞대결은 마인츠하고 슈투트가르트가 3대3으로 무승부를 했어요. 근데 맞대결로 봐가지고 두 팀의 승리 확률을 따진다면 슈투트가르트가 훨씬 더 앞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. 자, 마인츠는 그래도 1월 19일 날 경기를 하고 거의 한 5일을 내리 쉬었죠. 푹 쉬었습니다. 하지만 슈투트가르트 같은 경우는 1월 22일 날 챔피언스 리그 7라운드를 뛰고 왔죠. 그래서 사실적으로 선수들의 이제 체력을 본다면 슈투트가르트가 훨씬 더 피곤하긴 할 겁니다. 하루밖에 못 쉬었기 때문에, 하루 이틀 정도밖에 못 쉬었기 때문에. 그래도 이 두 팀 경기를 한번 보자면 저는 슈투트가르트가 훨씬 더 유리하다 보고요. 왜냐면 골 결정력이 많이 살아났기 때문에 네, 슈투트가르트가 이길 거라 보고요. 슈투트가르트가 체력적으로 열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다득점 경기가 예상이 되긴 합니다. 그런데 기준점이 좀 많이 낮아요. 2.5점이죠. 그래서 저는 슈투트가르트 승에 2.5 오버를 보시는 게 좀 더 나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경기입니다. 독일 분데스리가 11시 반에 시작되는 경기, 프라이부르크 대 바이에른뮌헨.
자, 두 팀 순위를 보면요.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리그 1위고요. 사실적으로 리그 최강이죠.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지금 리그 8위입니다. 자, 두 팀 최근 경기를 보면 프라이부르크 같은 경우는 지금 2연패 중이고요. 자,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리그에서는 연승을 계속 이어오다가 1월 23일 날 시작한 챔피언스리그 7라운드전에서 페예노르트한테 3대 0으로 대패를 당했습니다. 지금 뮌헨 같은 경우는 수비 이슈가 있을 정도로 지금 믿었던 수비들이 실수를 하면서 최근에 골을 좀 많이 먹히는 편이에요. 좀 많이 아쉽습니다. 자, 두 팀 맞대결을 보더라도 당연히 바이에른 뮌헨이 압승입니다. 오늘 이 두 팀, 바이에른 뮌헨 같은 경우는 챔피언스 리그까지 뛰고 왔기 때문에 체력적인 열세가 된다 하더라도 두 팀의 사실적으로 실력 자체가 두 팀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바이에른 뮌헨이 앞서요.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이 승은 확실할 것 같은데 오늘은 승패를 가르는 것보다는 자, 바이에른 뮌헨이 아마 체력적으로 많이 딸릴 거예요. 딸리기 때문에 기준점 3.5점 해서 언더를 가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고요. 자, 그 이유는 프라이부르크가 그렇게 골 결정력이 좋은 팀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이에른 뮌헨이 한두 골 넣고 잠근다는 그런 판단 하에 바이에른 뮌헨 승에 기준점 3.5점에서 언더를 보시는 게, 승패는 사실적으로 공식적으로 배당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승패는 잠시 미뤄두고 기준점 3.5점에 언더를 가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1월 25일 저녁 경기 3경기 준비해 왔고요. 네, 좀 업로드가 늦은 점 다시 한번 사죄드리고요. 자, 오늘 저녁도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저 갈게요. 아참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기본인 거 아시죠? 이제 좀 도와주세요. 저 갈게요.